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지라카입니다. 자, 제가 오늘 타이코코인 들고 왔고요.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약 11.5%가량 급등이 나오면서 지금 업비트 상승률 1등을 달리고 있고요. 특히 타이코 같은 경우는 최초로 상장된 지 약 2달 정도밖에 안 된 신상 코인이기 때문에 정보력이 상당히 부족한 편이고요. 자, 최초 업비트 거래소에 상장할 당시에 상장가 대비 약 200% 가까이 급등세를 보이다가 크게 눌림을 줬었고요. 최근에 바닥을 다지면서 지금 재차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자, 그래서 타이코코인 저점에서 잘 잡으신 분들은 푸근하게 들고 가시면 되고요. 특히 최초 상장 당시에 고점에 물려 계셔서 큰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본 영상 끝까지 보셔서 이 타이코코인 관련 대응 자료 저희가 영상 말미에 배치해놨으니까요. 잘 대응하셔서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희 밈코인 시장에 눈길을 조금만 돌려보시면 수익 기회가 굉장히 많은데요. 특히 하루 만에 무려 75,897% 급등하는 밈코인도 있고 66,000%. 자, 기본적으로 알트코인 수익률을 상회하는 엄청난 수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런 밈코인들 사전에 저점에서 선점을 하셨다면 단기간에 큰 수익 벌어가셨겠죠. 그만큼 밈코인 투자 자체가 정보력 싸움인데요. 자, 정보가 많은 사람들이 이 밈코인 투자로 큰 수익을 쟁취할 수 있고요. 제가 밈코인 영상을 여러 번 찍어드리고 있고 이 밈코인 관련 회원방을 또 장기간 운영하고 있는데요. 무료 제공 회원방이고요. 자, 밈코인 관련 정보 여러분들 지금 본업하시면서 일일이 다 찾아보시기 굉장히 귀찮고 힘드시잖아요. 저희가 실시간으로 급등 가능성 상당히 높은 밈코인 정보 또는 신규 상장 밈코인과 소액 투자로 큰 수익 낼 수 있는 밈코인 정보 실시간으로 제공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밈코인 실시간 정보 공유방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대박 밈코인 선점할 수 있는 기회 제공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발 빠른 정보 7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문자 확인한 이후에 입장 링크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밈코인 투자 말고도 저희가 아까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8년 동안 이 코인 매매를 하면서 8년 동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비결을, 즉 노하우죠. 이 노하우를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. 자, 저 같은 경우는 2021년과 22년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 발생했고요. 그리고 작년과 올해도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경제적 자유를 실천할 수 있었는데요. 자, 최근에 수익을 낸 내역도 간단하게 인증을 드리고요. 자, 정말 이 월급만 빼고 다 오르는 세상이 됐죠. 그래서 주말에 투잡, 쓰리잡 많이 뛰시는데요. 자, 저는 이 근로소득만으로는 성공하는 삶을 만들기가 쉽지 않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근로소득 말고도 이 투자소득을 통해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상당히 많은데요.
다만 이 투자도 현명하게 하셔야겠죠. 자, 현명하게 투자하시려면 이 매매를 정말 잘 하셔야 되는데요. 자, 제가 8년 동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매매 백서를 여러분들께 제공을 드리려고 하고요. 언제까지 여러분들 고점에 사셔서 저점에 파실 건가요? 이렇게 현명하지 못하게 투자를 하시다가는 정말 패가망신의 지름길인데요. 자, 그래서 최소한 바닥까지는 아니더라도 무릎에 사서 적게 팔 수 있는 타점 잡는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딱 1분만 공개를 하려고 하는데요. 다만 받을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. 여기 보시는 제 계번호로 7번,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100% 적중 매매 방법 내역서를 무료 제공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러면 이어서 이 타이코 코인 한번 잡아드리면요. 자, 타이코는 무허가 기반의 ZK rollup 솔루션 블록체인이고요. 특히 이더리움 기반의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보다 저렴하게 만들고자 하는 롤업 기반의 프로젝트 블록체인이고요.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2736억 원 수준이고요. 자, 현재 상장거래소 보시면요. 업비트 비중이 59.9%가량 되고 비트겟이 10.5%, 빗썸거래소가 5.6%가량 되죠. 특히 타이코 같은 경우는 제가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lockup 해제 이슈 때문인데요. 자, 지금 이 최대 공급량 대비 유통량 비중을 보시면요. 6.6%가량 되죠. 자, 이 얘기인 즉슨 지금 아직 풀리지 않은 공급량, 즉 93% 정도가 시장에 잠재적으로 lockup 해제되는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특히 지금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완전 희석 기준 시총과 대비 상당히 많이 나죠. 그래서 최근에 월드코인의 사례서와 같이 이 lockup 해제 물량이 가격의 하락을 견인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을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 타이코 코인 간단하게 잡아드렸는데요. 자, 타이코 지금 급등한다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예측하시고 추격 매수는 권장을 드리지 않고요. 항상 지금 같은 변동성이 큰 장 속에서는 항상 저점에서 잘 선점하셔서 급등했을 때 차익 실현하시는 투자 전략을 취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겠죠. 자, 그래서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타이코 코인 말고도 다양한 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